자, 해적동굴. 자, 맨 앞에 목마 태우세요. 자, 목마 태우시고. 네. 네, 바깥쪽 손은 아이 손이나 네, 아이 다리를 잡아주시고요. 안쪽 손은 아이 엉덩이나 등 쪽을 안전하게 대주시기 바랍니다. 음, 해적동굴. 네, 좋습니다. 네버랜드. 됐습니까? 자, 음악과 함께. 자, 기마전 출발하면은 환호성과 함께 막 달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서 아이들끼리 터치하거나 안아주거나 화합의 기마전이에요. 여기 갔다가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말고. 자, 출발! 네, 일이야. 빵, 빵. 일이야. 원, 둘. 빵. 원, 둘. 일이야. 네, 우리 아이들 흔들어주세요. 자, 멋진 기마가 이루어진 것처럼. 자, 우리 후쿠 선장님께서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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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시작! 아니죠. 그럼 말, 말 발굽소리고요. 말소리는 따로 있어요. 아, 좋습니다. 자, 말소리, 말 울음소리 시작! 아, 좋습니다. 오고 가면서 그 소리를 내주세요. 자, 이때 기마 준비하면 히히히 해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자, 기마전 준비! 네, 음악과 함께 출발! 따닥, 따닥! 따닥, 따닥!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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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터치하고, 안아주고, 서하. 예. 하나, 둘. 따닥, 따닥. 우리 팀! 자기 팀으로. 자, 네버랜드. 자, 울음소리와 함께 준비. 네. 자, 수빈이, 마, 수빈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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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와, 수빈이만 이리야. 라라라라라. 아싸. 따닥, 따닥, 따닥. 예. 이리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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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히히히.
테네리비아. 기마전을 어머님들 할까요, 하지 말까요? 할까요, 하지 말까요? 크게 할까요, 하지 말까요? 아, 시범만 보여줘요? 예, 아, 시범만 보여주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아버님은 네, 신발 배포 그냥 왕중왕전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보너스로 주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늦게 본 관계로 이쪽만 보너스로 주겠습니다. 다 네, 보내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나이트 음악 주세요. 자, 신나는 흥겨운 나이트 음악. 시작! 자, 어머님들 뭐 하세요? 자, 안 하면 막 부릅니다. 안 하면 막. 자, 안 하면 막 부릅니다. 엄마, 합니다, 함께. 뭐 합니까? 안 하면 태주에 안 좋아요. 어. 네, 선생님 박수 보내주세요. 네, 자, 자, 양쪽 치마. 예, 자, 모자 뺏깁니다. 둘, 넷, 여섯, 음악과 함께 출발! 와, 예, 멋진. 네, 네, 하나, 둘. 네, 조심하세요. 네, 뒤로, 뒤로 비켜주세요. 네, 뒤에서 드리겠습니다. 네, 대박 모자. 네, 자, 옆으로 열네 줄. 자, 앞으로 열네 줄. 아, 근데, 네, 뒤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한 번만 도와주세요. 열넷. 자, 고영아 선생님 있잖아요. 군대에서 다 보고 계신데. 저령열. 예, 자, 안정으로 시작. <laughs> 아, 썰렁. 네. 보세요. 하나, 둘, 넷. 한 바퀴밖에 안 돌았어요. 셋, 넷, 다섯, 네, 후쿠선장 신발 대포 발사, 조준, 네, 발사, 네, 랄랄랄랄라, 예, 네, 네, 일 등만 뽑겠습니다. 오, 예, 네, 하나, 떠난다, 둘, 셋, 이제 두 바퀴 도신 분, 넷, 둘, 셋, 넷, 다섯. 자, 선생님, 이 아이, 예. 자, 앞에 조준, 발사, 어, 예, 랄랄랄라, 어, 예, 랄랄랄랄랄랄랄라, 네, 한 번 더, 예. 예, 확실하게 하세요. 네, 확실하게 하세요. 네, 여러분님, 네, 네, 둘, 셋, 셋, 네, 후쿠선장, 왕중왕 진출. 네, 자, 하나, 둘, 둘, 세 바퀴 남았습니다. 셋, 두 바퀴 남았어요. 천천히. 한 바퀴 더. 다섯. 앞에 보시고 조준, 어머니 중심 잡으시고, 네, 조준, 발사, 라, 예, 랄랄랄랄랄라, 예, 원, 예, 랄라, 네, 와, 네, 여러분. 아, 잠깐, 네, 막상 갑니다. 어딥니까? 네, 저쪽입니까? 네, 어머님. 네, 장윤성 후쿠선장 왕중왕전 진출. 네, 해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네, 준비. 자, 멋진. 자, 나루나무. 네, 자, 준비. 자, 준비됐습니까? 예, 준비됐습니까? 자, 피터팬 말대포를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발대포 발사! 와우, 왈랄랄랄라. 예, 와. 준비. 네, 멋지게 줄 서고. 자, 랄랄랄랄랄라. 피터팬, 후쿠 선장을 위하여 신발대포 발사! 우와, 우와. <laughs> 네, 아주 멋졌어요. 오, 송이 어디까지 왔니? 요. 네, 수영이, 준영이, 네, 장준영, 이렇게. 네, 자, 피터팬! 저 뒤에 있는 후쿠 선장 엉덩이를 맞추자. 알겠는가? 음, 자, 신발 준비. 하나, 둘, 후쿠 선장 엉덩이를 향하여 발사! 아, 음. 네, 어디? 네, 여기. <laughs> 자, 누굽니까? 우리 민재. 네, 민재. 아주. 네, 자, 준비. 아니, 이 준비는 신나는 음악 춤출 준비입니다. 네. 제일 잘 추는 분은 자, 삼 등입니다. 삼 등. 전기장구 삼 등입니다. 네, 윤서원님, 네. 자, 자, 규진 아버님, 네. 규진이, 예, 계속 주세요. 아, 예. 계속 주세요. 예. 예. 아, 기대됩니다. 네, 한 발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아버님. 예. 규진이 아버님. 예. 네, 아버님, 어머님 놀라시겠네. 어머님 어디 계세요? 어머니. 네, 그대로 코끼리코. 하나, 하나, 둘, 세 바퀴 나왔습니다. 셋, 넷, 한 바퀴 더, 다섯, 네, 던져주세요. 선생님, 심사. 네, 삼 등까지. 와, 와, 전부 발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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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 네, 오, 자, 그대로 해주세요, 그대로. 네, 자, 일 등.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등. 여기 이 등 들어주세요. 삼 등, 아버님 이 등. 네, 문규빈 아버님 삼 등. 네, 최장 후크. 네, 바로 시상을 한 다음에 박수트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등이니까. 네, 일. 일 등, 일 등, 예. 네, 삼 등. 네, 신나는 음악과 함께 멋지게 춤을 추면 상품 시상 상품이 등장합니다. 자, 세원 아버님을 위하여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신나게 춤을 추는 겁니다. 여기서 순위가 바뀔 수도 있어요.
네, 자, 삼 등 네, 대장 후쿠 올라오세요. 이 등 홈트림 아버님 올라오세요. 일 등 네, 세계장은 예, 차렷. 네, 자, 아, 그, 그래도 대장 후크가 등수 안에 들어서 참 다행입니다. 아, 대장님들의 아, 명예를 지켰습니다. 자, 시상 준비됐습니까? 네!
Deep in the jungle,
네, 팅커벨! 아, 박수! 네, 팅커벨! 네, 아, 옆에 서세요. 자, 삼 등 팅커벨! 팅커벨 옆에 서주세요. 네. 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한번 보시고, 예. 옆에 서주시고, 일 등! 예. 네, 함께 춤, 머리에 광고, 함께 춤을 춰주세요. 예. 예, 뒤로 돌아서, 엉덩이 춤. 뒤로 돌아서, 감사, 인사, 예, 박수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신발 잘 던지면, 네, 산림 미천, 호박이 넝쿨채 옵니다. 우리가 심어하는 멋진 박을 힘차게 터뜨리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후크 선장! 후크 선장! 자, 박 터뜨릴 준비가 됐습니까? 네, 자, 박 앞으로! 후크 선장 피터팬! 자, 음악과 함께 박 터뜨리기 출발! 후크 선장 약합니다. 선장 더 힘차게! 네, 네! 피터팬 승리!